오늘 우리는 연말을 제주도에서 마무리하기 위해 제주도로 갑니다.
말괄량이 7살 지안이랑 아장아장 3살 주한이와 함께 갑니다.
제주도에 눈이 엄청 많이 왔다고 하는데 아이들이랑 즐거운 추억 만들 생각에 설렘 반 기대 반으로 떠납니다.
사실 나는 귤농장에 가서 눈치 안 보고 귤을 마구마구 먹을 생각에 가장 설렌다.
사실 나는 흑돼지랑 고기국수 먹을 생각에 가장 설렌다.
그럼 4박 5일간의 제주도 여행기 출발합니다. 고고고!
이거 넣을 거야?
지안이가 올려볼래? 해봐.
와서 주하나. 누나 예쁘다 해라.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리는 경우에 대비해 자리에서는 항상.
저녁 비행기로 도착한 제주도 렌트카 빌리고 바로 우진해장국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야, 애기는 안쪽으로 앉혀줘. 아, 안쪽으로요?
조금만 줘. 진짜.
아, 그렇게 안 해도 돼. 주하나.
암네, 암네.
밥 먹고 공항 근처 야시장으로 갑니다. 불빛도 반짝반짝, 푸드트럭도 풍성해서 포토존으로도 제격이고 야식으로도 딱입니다.
하나, 둘, 셋.
지안아, 곰 따라하는 거야?
뜨거워? 너무 웃긴다.
맛있어, 지안? 왜?
나는. <laughs>
<laughs> 맛이 어때, 지안아?
맛있다.
맛있어요?
동그랗게.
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기가 기계식 주차장이라서 차량 대기가 엄청 깁니다. 지금 애들하고는 여기서 대기하는 중.
이거 가지고
<laughs> 지안이가 할 수 있겠어?
너 다 할 수 있어.
몇 층이더라?
우리는 야간 비행이라 공항 근처 저렴한 숙소를 잡았습니다. 방음이 열악한 거 외엔 다 괜찮았습니다. 아이들 비상약과 비타민도 챙겼어요. 저 멀리 바닷가 조망이 나오는 숙소였습니다. <laughs> 주하나 가자. 엘리베이터 탔어. 들어가. 타.
<laughs> 니도 앉아라.
다음날 아침 우리는 올레국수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이게 좀 뜨거워요.
맛있어? 후후 불어 먹어.
오아이님.
맛있나? 김치도 맛있지 않아?
김치 아직 안 먹었는데.
아, 그래. 주한이 호로록.
맛있어?
제주패스 완전 좋습니다. 첫 관광지는 아트서커스 go go go.
이들의 날렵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아트서커스가 되겠습니다.
다음 관광지는 그리스 신화박물관입니다. 유럽 박물관 느낌 살짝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와, 괜히 로마 바티칸 뽐뿌 올라오네요. 인사 같이 들어가 볼까 지안아? 애들 데리고 유럽 한번 갈까요? 제니는 사수 자리, 아빠는 염소 자리.
걸어가 그냥 앞에 보고. 재밌어. 거기서 뭐해? 주하나.
감옥이에요.
주한이가 갇혔나요? 로빈. 안녕.
한 개 주세요. 네.
손 조심, 떨어뜨린다.
이곳은 우리 가족 최애 흑돼지 맛집입니다. 김치가 얼큰하게 죽입니다. 꼭 와보세요.
여러분, 고기가 뜨거운데 약간 흑돼지라서 참 맛있고.
왜? 이건 안 돼.
둘째 날 숙소는 제주 신화월드입니다.
네, 오늘은 신화월드로 옮겨왔습니다.
지난 여름에 왔을 때 인피니티 풀에서 먹은 치맥을 잊지 못해서 또 왔습니다.
이렇게 신화월드가 다 있습니다.
신화월드 체크인하는 로비입니다. 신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불 위에 뿌려져 있다고 안 간다고 했을 때 그때 생각나지?
기억나?
달리면.
네네. 아,
해, 이눌. 따다다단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내부는 5성급이라 완전 깔끔 그 자체입니다. 아이용 어메니티도 주셔서 너무 좋아요.
들어오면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개방형으로, 어메니티는 이렇게 보면 비누, 바디로션, 바디워시, 그리고 세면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부스처럼 생긴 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한번 열어볼까요? 오른쪽은 이렇게 변기가, 왼쪽에는 샤워 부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이제 샤워 옷. 여기서 설치해 주신 게 애기 침대를 설치해 주셨는데 24개월 미만용으로, 옆에는 이렇게 옷장이 있고,
24개월.
커튼을 걷으면 우리는 쌈방이가.
<laughs> 지금 준비된 방이.
여러분, 저는 주한이보다 이렇게 키가 더 큽니다.
먹어. 누나 하나 갖다 주네.
네. 고마워.
하나씩 먹어.
네. 고마워.
수영장 갑시다 이제. 가운 입고. Let's go.
주한이는 안 용개예요.
올라가는
어. 안녕.
가보세요. 아빠, 그런데 왜 내가 이걸 타야 되는데?
가봐. <laughs> 너무 조그맣지 이거. 해봐.
내려간다.
어, 해봐.
이야기도 하는데.
엄마 잡아주고 있잖아. 나. 야.
편의시설들도 굉장히 많아서 신화월드에서는 진짜 밖에 안 나가고 물놀이하고 식당에서 밥 먹고 수영하고 사진 찍고 놀면 됩니다.
지안이 머리 다 말랐어? 우리 모자 쓸까?
안녕.
아니, 맛있는 거 어디 있어?
잠드셨습니다.
라고 해. 빠이. 여러분, 저 거는 이거고요. 주한이 건 이거예요.
우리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제주도 2편에서 또 만나요.